뭐 가장 최근에 나온 모델이기도 하고 뭐 좋은 디자인이라고도 하고 뭐 호평을 받기도 하는 약간 호불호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에요. 뭐 근데 뭐 개인적으로 딱 현대 디자인 H 마크가 잘 나와 있기도 하고 뭐 한솥 에디션이라기도 불리기도 하지만 그만큼 뭐 차량 자체는 뭐 크게 문제 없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 네. 네.
이십삼 년 구월식 주행거리는 육만 킬로미터 안 된 차량이고요.
<laughs>
그 다음 무려 등급은 캘리그래피 등급.
네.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캘리그래피는 제일 최상위 등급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고객님들이 생각하시는 기본적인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 외적으로 추가된 게 뭐가 있냐, 이제 빌트인 캠 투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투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편의사항이라든지 이런 뭐 기본적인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다. 신...
거의 풀옵션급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썬루프 정도 빠진 풀옵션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저는 이 올뉴 싼타페 차량 중에 이 G색 차량은 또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보니까 예쁘네요.
음,
화이트는 상당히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네, 도로에서 화이트 많이 봤지만 또 G색 컬러로 보니까 훨씬 더 매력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맞아요.
이 차량도 안쪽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한솥 에디션이란 말이 어딜 보고 나온 거예요?
이거는 약간 뒤쪽 테일 램프를 봐야지 정확하긴 한데,
네. 아, 네네. 아, 그럼 뒤에 한번 볼까요? 제가 궁금했어요. 저는 앞쪽을 도시락같이 생겼다고 얘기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디, 어디요?
<laughs> 예, 라이트가 들어왔을 때 이제 약간 H 느낌 이렇게 한데, 그만큼 현대자동차의 이제 아이덴티티가 듬뿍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다.
아, H처럼 들어가서? 네. 네. 아, 저는 이거 티엠아이인데 도로에 다니면서 이렇게 왜 여기가 띄워져 있는 건가, 이게 잘못 디자인된 건가 궁금했었거든요.
음, 어, 아니 잘못이라뇨.
근데 이게 그 뭐라더라? 어디 지역의 이름이고 이렇게 띄워 쓰는 게 원래 맞다고 그 언어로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아, 맞아요. 아무래도 현대자동차가 이제 이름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나오는 게 이제 휴양지 쪽으로 이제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 보니까 한번 보고, 아, 당연히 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아무래도 이게 트렁크 디자인이 조금 더 넓어지면서 더 넓은 개방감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딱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오, 네. 음. 네. 일단 트렁크 쪽만 봐도 여기 위에 스웨이드나 이런 부분들이 내장재가 상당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매트를 전차주분이 깔아주신 걸까요, 이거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관리가 오, 정말 잘 돼 있다.
전차주분께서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아, 이렇게 또 열어볼 수 있죠. 전문가 같나요? <laughs> 더위를 살짝 먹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쪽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이 차량 안에 앞에서부터 볼까요? 네. 오!
실내는 딱 블랙에, 어, 이제 쥐색에 이제 블랙톤, 딱 원톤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뭐 아무래도 관리하기 제일 편한 차량, 파-, 편한 색상, 그다음에 디자인적인 부분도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많이 또 선호하시는 게 산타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선 충전이 두 개짜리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오, 네. 네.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되는 건가요?
어, 맞아요.
우와.
이게 보통 이제 하나만 있다 보니까 어, 조수석에 타고 있는 사람이 이제 계속 운전석에 타고 있는 분의 핸드폰을 빼서 충전을 해야 됐지만 이거는 맞아요.
네. 네. 아, 그쵸. 이렇게 어, 어차피 여기는 주, 못하니까 이렇게 빼가지고.
정말 사이좋게 두 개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까지 다 감안된 이제 실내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이 차 직접 타본 거는 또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여기 발 밑에 종아리 쪽으로 이렇게 받쳐주는 게 있네요.
어, 맞아요. 다 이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네. 음. 훨씬 더 편안한 것 같아요.
맞아요.
종아리 이렇게 받쳐줘서.
보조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다리가 더 기신 분들도 편리하시고 다리가 조금 짧으시더라도 뭐 크게 불편함이 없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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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다리가 그 긴 편은 아니긴 한데 편안하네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저 이거 일부러 탔는데 왜 안 타셨어요? 에어컨 좀 쐬려고 탔던. <laughs> 네. <coughs>
그래서 딱 오늘 이렇게 나와 있던 저희 더 뉴 산타페, 어, 저희 셋째 아빠님께서 더운데 고생 많다고 해주셔서 어, 뭐 저희 모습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어, 끝장을 본다님도 들어주셨어요.
어,
손바닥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저는 휠도 한번 보고 가면 좋겠어요. 휠도 상당히 매력적이게 이 차량의 색상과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네.
맞아요. 이게 또 아무래도 이제 캘리그래피 가면서 이제 딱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게 아마 십구 인치였나 이십 인치 휠 요 딱 디자인인데 디자인도 잘 나와서 뭐 차량이나 이런 부분 가격 일단은 솔직히 가격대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네. 음. 네. 음.
삼천칠백만 원이 삼천 중반 중후반 가격대에 이제 패밀리카로 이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런 메리트적인 부분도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뭐 오늘 뭐 요 차량 말고도 다양한 에스유브이, 뭐 다양한 세단류 다 준비되어 있다 보니까 끝까지 방송 시청하셔야지 오늘 상담 받, 어, 다 방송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